네, 여러분들 그 천 냥 빚을 말 한마디로 천 냥 빚을 갚는다, 그거는 이제 없어요. 뭐 못 갚아요. 돈을 진짜 갚아야지 뭐 갚는 거지, 말로는 천 냥 빚 구속됩니다. 근데 저는 이제 말 한마디로 천 냥 빚을 갚는다 보다 어, 이 사람을 내 사람으로 만들고, 그리고 이 사람을 나를 좀 호의적으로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항상 여러분들 만남이 있으면 이별이 있죠. 그리고 영원한 이별도 있는 반면에 오늘 만남을 했다가 오늘 이별을 하는 경우도 있으면 이별이라고 하기 좀 그러네요. 어, 헤어짐이 있을 수 있겠죠. 항상 상대방이 느끼기에 이 아이가 나한테 관심이 있나? 라는 착각을 줘야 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착각을 줘야지 이 사람이 한 번 더 나한테 연락을 하거나 나를 한 번 더 생각을 하거나, 아님 내가 연락을 했을 때 이 사람이 상당히 호의적으로 그리고 긍정적으로 저와 대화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항상 끝말을 본인이 해야 됩니다. 끝말, 마지막 말. 조심해서 잘 가 이거 말고요. 그거는 마지막 말이 아니잖아요. 항상 조심해서 잘 가 하고 뒤 떠났을 때 내가 앞에 얘기했던 대화 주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둘이 뭐 주식 얘기를 하고 있었다. 주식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이 아이가 떠나, 어, 조심해서 잘 가라고 했을 때 잠깐 한번 부르세요. 부르시고요. 어 근데 아까 전에 그 주식이 종목이 뭐였지? 라고 다시 한번 더 여쭤보세요. 그거는 상대방으로 하여금 상당한 도파민을 자극시킵니다. 왜? 자기가 했던 말을 완전히 집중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 한 가지만 얘기했을 뿐인데, 아, 내 말을 이 아이는 너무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너무 귀 기울여서 잘 들어줬구나, 정말 경청을 잘해줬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상대방을 상당히 호의적으로 봅니다. 긍정적으로 본다라는 거예요. 말 한마디로 천 냥 빚을 갚는다 라는 거는 없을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좋게 얘기하면 바보 소리 듣죠. 앞에서 웃으면 실없는 소리 듣고요. 어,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좋게 얘기해 주려고 노력하지 말고, 하지만 정확한 예의를 지킨 상태에서 나의 주관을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나의 주관을 정확하게 얘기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그냥 방법 하나밖에 없어요. 진짜 내가 싫어하는 놈이 자기 주관을 정확하게 얘기하면요, 지랄한다 그래요. 그냥 저 병신 또 지랄하네, 이렇게 돼요. 근데 내가 호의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자기 주관을 얘기하면요, 경청이라는 걸 한단 말이죠. 그러면 그 사람의 태도예요. 말은 중요하지 않아요. 정말 태도가 정말 중요해요. 항상 상대방을 얘기할 때 어, 여러분들이 보면은 티비에서 봐도 그럴 거예요. 티비에서 봐도 이거는 기운이에요. 얘기를 할 때 항상 아나운서가 팔을 보면요, 손을 봅니다. 손을 이렇게 해서 얘기하는 아나운서 봤습니까? 없습니다. 아, 무조건 모읍니다. 이렇게 손은 무조건 이렇게 모읍니다.
그리고 서서 하는 아나운서도 또한 이렇게 앞에다 댑니다. 배 부분에. 아니면 두 손 있으면 두 손에 다 됩니다. 상대방하고 얘기할 때는 항상 손을 모으세요. 그거는 예의가 아닙니다. 예의가 아닙니다. 절대. 안정감을 줍니다. 그 사람으로 하여금. 경청을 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상대방이 봤을 때 이 사람이 내 말을 잘 듣고 있다라고 느끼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어 그래. 어 맞아. 추임새 되게 중요하죠. 감탄사 너무 중요하죠. 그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의 말에는 항상 늘 실수가 있거든요. 표정은요 못 바꿔요. 거짓말을 못 해요. 내가 아무리 표정 관리를 잘해도요 상대방은 알아요. 얘기를 하다 보면 아이고 딴 생각하네. 지금 뭔 생각하네. 눈빛만 봐도 알고요. 말투만 들어도 알아요. 그러니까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 게 아니고 행동이에요. 행동. 무조건. 여러분들 손만 이렇게 모으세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손만 모으시고요. 그리고 얘기를 할 때는요 손을 벌리세요. 들을 때는 손을 모으고요. 얘기를 할 때는 항상 제스처를 해야 됩니다. 항상 손바닥이 어디? 하늘. 여러분들 손바닥을 쥘 때 이렇게, 이렇게 쥐지는 않거든요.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요 그게 위협감이 없어요. 야 이거 봐봐. 위협감이 없어요. 야 이거 봐봐. 이거 하면 위협감이 있습니다. 항상 손바닥이 손바닥이 따뜻합니까? 손등이 따뜻합니까? 손바닥이 따뜻합니다. 항상 양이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스처는 손바닥이 위를 보이게 합니다. 위를 보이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자신의 행동에 따라서 자신의 모습에 따라서 이 사람이 나에게 우호적으로 호의적으로 다가갈 수 있게 할 수 있는 겁니다. 말은요 이제는 너무 약았어요. 사람들이 이제 조금만 들어도 알아요. 제가 거짓말 한다 안 한다. 거짓말 한다 안 한다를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행동에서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뭐 일찍 가세요 뭐 이런 거는 뭐 당연한 거죠. 예의는 당연한 거잖아요. 예의는 당연한 거예요. 그건 당연한 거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생각합니다. 항상 따뜻한 손바닥은 위에 있어야 된다. 위에 있어야 된다. 그 왜? 잘 봐요. 얘기를 하잖아요. 얘기를 막 이렇게 하고 있다. 이 사람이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내가 손바닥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지는 않죠. 이렇게 하고 있죠. 그럼 따뜻한 게 어디로 가죠? 나한테 오죠. 양이. 내가 기운을 더, 더 높여야 되기 때문에 배야 되는 겁니다. 내 몸을 더 따뜻하고 내 몸이 더 기운이 솟혀야 됩니다. 어쨌든 간에 이 사람과 대화가 잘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이 대화에서 이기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계약을 하거나 아니면 뭐 뭔가를 뭐 둘이 토론을 한다거나 어떤 친구와의 대화에도 또 어떻게 보면 약 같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내가 우선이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이뤄가야 된다. 그래서 상대방이 얘기했을 때는 손바닥이 안쪽으로, 그리고 내가 얘기할 때는 손바닥이 이 사람을 방향이 가는 게 아닙니다. 하늘로. 받아서 얘기하겠다는 겁니다. 기운을 받아서 얘기하겠다. 상대방이 얘기했다. 기운을 내가 받겠다. 내가 먹겠다. 이거 두 개만 해줘도 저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